아이고, 예. 계속 강의가 좀 약간 어, 가는데, 어, 호랑이 종족은 어떻게, 어, 그렇게 당해요. 그러면 용종족은 어떻게 냐? 뭐 용종족은 대처하는 게 좀 틀려요. 좀 가지고 있는 양자총의 기술도 좀, 좀 약간 높기도 하고, 호랑이 종족. 똑같은 상황이야. 자, 용종족 엄친아가 있어. 겁나게 재수가 없죠. 쥐종족, 저 양아치, <laughs> 양아치 애들, 그 일진 양아치 애들한테는 어떻게 해요? 겁나게 재수가 없어. 용종족 그 엄친아 애가 모범생이고. 그럼 어떤 똑같이 공격을 해요. 호랑이 종족 공격하듯이 스크래치 내기 작업을 용종족 영어도. 그럼 어떻게 해요? 어, 똑같이 들어와요. 자, 양아치 같은 애들이 이게 몇 명 있고요. 그럼 용종족도 싸움을 잘하나요? 용종족 중에 싸움을 잘하는 애들이 있는데 호랑이 종족은 일단 다 싸움을 잘해. <laughs> 근데 용종족은 좀 그렇지는 않아. 어, 좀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어, 싸움을 그렇게 잘하지도 않고 잘하는 애들은 겁나게 잘하는데 대부분이 그렇게 잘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저, 그 저기 전사적인 성향이 아니기 때문에 좀 그래요. 어, 그럼 쥐종족 애들은 싸움 잘하, 쥐종족 애들이 좀 이런 애들이 이런 말이 있죠. 강자, 저 약자한테는 한없이 강하고 강자 앞에서는 어떻게 한없이 약하다는 그 소리가 있죠. 어, 이게 쥐종족들한테 하는 소리예요. <laughs> 쥐종족 애들의 특징이 뭐냐면 자기보다 약하면 진짜로 이게, 이게 사정없이 밟아요. 근데 자기한테 자기보다 강하잖아요. 확실히 엎드려요. 어, 강자한테는 한없이 약하고 약자한테는 한없이 강하다는 소리가 쥐종족들한테 하는 소리야. 걔네들이 좀 그래. 그러면 용종족하고 이렇게 붙으면 어때? 좀 이게 호랑이 종족은 쉽게 말하면 각성이 되면 저기 쥐종족 똘마니 같은 애들 한 열 명 이상 때려 눕히는 거는 순식간이에요. 근데 용종족은 이렇게 전투 전사적 기질이 이렇게 센 종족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는 못해. 이제 가끔가다 그런 능력자들이 있긴 있는데 대부분 못해. 근데 호랑이 종족들은 어떻게 다 기본적으로 그런 능력이 다 내재가 돼요. 이게 종족마다 그게 틀려 다 특성이. 이게 용종족 같은 경우에는 싸움 잘하는 애들은 있는데 극소수고 대부분 애들이요. 약간 좀 약간 법관 스타일이야 좀 애들 특징이. 어, 법관 스타일. 그래서 싸움은 못해요 잘. 이게 각성이 돼도 육체적으로 싸움은 그렇게 못해요. 그리고 평화를 좀 사랑하는 종족이에요 용종족도. 이게 굉장히 전쟁을 싫어해. 그래서 이게 전쟁 경험도 없고 싸움 경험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쥐종족은 얘네들은 밥만 먹고 전쟁만 해. <laughs> 쥐종족 했던 애들은 용병이라고 했죠. 전쟁 자체가 삶이야 얘네들은. 그래서 이게 영적으로도 그 경험치가 있어서 싸움은 기본적으로 잘해. 근데 영적인 능력이 뛰어 이게 이게 저기 깨어나면 용종족이 더 세요. 세기는. 어. 또 그런 거는 좀 이게 좀 이게 봐야 돼요. 영, 쥐종족 애들 영적인 능력은 약해요. 근데 어떻게 해요? 이런 육, 육신의 능력을 키우는 거는 이건 세, 잘해요.
이제 말이죠. 토끼 종족은 영적인 능력이 뛰어난데 육체를 갖다 쓰는 능력이 안 돼. 그래서 토끼 종족이 예전에 선사시대나 몸으로 사냥하고 막 이럴 때는 어떻게 토끼 종족의 발복을 못해요. 지금처럼 이런 문명이 확 발달해 토끼 종족들이 어떻게 이게 기복할 수 있는 환경이 돼요. 어, 그, 그러면 쥐종족 애들은 반대로 어떻게 해요? 이런 문명이 발달된 데서는 어떻게 해요? 힘을 못 써요. 어, 왜냐? 얘네들은 이게 근육 힘이나 몸땡이로 그냥 하는 일을 잘해. 이게 안 돌아가. <laughs> 자, 쥐종족 애들은 이게 안 돌아가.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 쥐종족 애들 뒤에 다 짱 박혀가지고 공부하기 싫어가지고 이게 뒤집어 자던 애들 다 쥐종족 애들이야. 에, 이제 이게 문명이 발달하면 이제 교육도 하고자 그럼 그걸 못 따라가, 쥐종족 애들. 이게 지적인 능력도 딸리고 영적인 능력도 딸-, 딸려. 어, 그러면 토끼 종족은 다, 토끼 종족은 틀려요. 토끼 종족은 영적이고 종교적인 게 발달했기 때문에 지적인 것과 영적인 능력은 좀 틀려요. 예전에 말했지만 지적인 능력이 제일 뛰어난 게 원숭이 종족이에요. 어, 원숭이 영, 영적인 능력은 토끼 종족을 따라올 수가 압도적이에요. 영적인 능력이 뛰어나다고 해서 어떻게 하냐? 지적인 능력이 뛰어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영적인 능력이 뛰어나면 지적인 능력이 뛰어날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토끼 종족이 종교나 영적인 거나 수행이나 이런 문화가 발달됐어요. 그럼 이런, 이런 데 발달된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일반 이런 문명적인 이런 학습적인 우리가 과학이나 이런 수학 같은 걸 갖다가 어떻게 잘 못 받아들여요. 그런. 어, 이게 특징이 있어요, 다 이제. 그러니까 종족마다 특징이 있고 종족 안에서도 그 파가 다 있어. 그 성향이 그때 다 틀려. 어, 그래서 이거, 이거 설명하려면 이게, 이게 어떻게 해요? 제가 죽을 때까지 이걸 강의를 해도 안 끝난다는 <laughs> 이유가 굉장히 디테일들까지 가면 이게 끝나지가 않아요. 그냥 대략적인 이게 큰, 크게 뭉퉁그리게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그렇다고 완전히 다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적인 것과 영적인 게 틀려요, 능력이. 뭐다 그냐. 자, 그럼 용종족은 어떻게 하냐? 용종족의 특징이 약간 지적인 능력에 이게 발달된 종족이에요. 그 쥐종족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어, 몸뚱아리를 얘는 써. 그래서 얘네들이 몸이 좋아요. 자, 학교 다 몸이 좋아가지고 일진 애들 보면 다 쥐종족 애들이야, 대부분. 또 호랑이 종족도 같이 끼어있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쥐종족 애들이야. 얘네들은 어떻게 해요? 육신을 쓰는 능력이 뛰어나요. 그러니까 선사시대 때는 쥐종족 애들이 이런 저기 무법지대이고 선사시대 때 어떻게 몸으로 사냥하고 몸으로 뭐 살아야, 이게 짐승처럼 살아야 할 때가 있어. 예전 선사시대 때나 뭐 이럴 때는 그럼 어떻게, 이럴 때는 쥐종족이 어떻게 해요? 어, 이게 최고의 영향력을 크게 발휘해요. 거기에 적합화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 약간 옆으로 세야겠네. 네, 오늘 용종족은 잠깐만 이거 한번 약간 용종족에 대해서는 잠깐 약간 뒤로 약간 미루고 한번 줘볼게요. 우리가 이게 이걸 갖다가 사람이 쓰는 초능력이 있어요. 자, 이걸 능력을 종족마다 능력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해, 하고 가야겠네. 자, 이거 좀 이따 하자고. 뭐 그럴까? 용종족부터 마무리하고 그러면 이걸 할까? 자, 용종족이 어떻게 해요? 얘네들은 약간 지적인 능력이 뛰어나. 이지적인 능력이 뛰어나. 얘네들 특징. 그리고 법제화가 잘 돼 있어. 자, 자, 이런 상태야. 자, 이런 상태에서 살다 와가지고 지구에 태어났어. 자, 근데 어떻게 해요? 똑같이 아까 호랑이 종족처럼 주변에서 깔짝깔 스크래치 내기 위해서 용종족을 어떻게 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어. <laughs> 자, 분노의 게이지를 올리겠죠? 자, 분노의 게이지를 올려요. 그럼 용종족 애들은 호랑이 종족에 비해서 어떻게 해요? 분노의 게이지가 잘 안 올라요. 자, 똑같은 데미지를 갖다 세 명이 와가지고 줬는데 호랑이 종족은 분노의 게이지가 삼까지 올라가요. 근데 용종족은 어떻게 해요? 일도 안 올라가. <laughs> 똑같이 데미지를 입히는데. 자, 일도 안 올라가요. 자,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일도 안 올라가, 얘네들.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요? 그러면 저기, 저기 똑같이 천신계에서도 육 차 영역대에서 용종족에 대처를 해요. 이걸 갖다가 분노가 안 터지게끔 어떻게 해요? 자기네 용종족의 영웅의 분노가 안 터지게끔, 사고 안 치게끔 어떻게 해요? 이걸 갖다가 제하, 이거 감정을 어떻게 눌러줘야 돼요. 분노의 그 게이지를. 그러면 똑같이 호랑이 종족하고 위에서 막아요. 근데 어떻게 해요? 용종족의 기술이 좀 더, 이게, 이게, 이게 양자총 기술이 더 호랑이 종족 더 발달됐어요. 자, 호랑이 종족은 누르는 거밖에 안 돼, 실제로. 근데 용종족은 어떻게 해요? 이 감정을 갖다 상쇄시키는 능력이 있어요. 이 분노의, 호랑이 종족 이 안에 있는 분노를 잠, 잠재우지 못해요. 그 대신 이걸 갖다가 막아대요. 요거밖에 못해. 근데 어떻게 양자총으로. 근데 저기 용종족은 어떻게 해요? 이걸 누르면서 어떻게 해요? 이 안에 있는 감정을 상쇄시키는 능력이 있어요, 얘네들. 어, 기술이 이게 문명마다 다 틀려, 종족. 그럼 어떻게 돼요? 이, 거, 이 분노의 거품이 어떻게 해요? 막 치솟는 걸 어떻게 돼? 이걸 갖다가 상쇄시키게 하는 파동, 전자총을 쏴요. 그러면 이, 이, 이 안에 있는 게 어떻게 해요? 일도 안 올라가. 아, 영 점 몇 밖에 안 올라가. 호랑이 종족이 삼까지 올라가면 일도 안 올라가. 자, 이 상태에서 그러면 똑같이 어떻게 해요? 쥐종족 애들이 양자총으로 해가지고 분노 게이지를 더 증폭을 시켜요. 근데 이, 많이 올려봤자 일밖에 안 돼, 분노가. 어, 자, 일 곱, 일에 어떻게, 일에 십 승은 얼, 일에 이제 여기다 십 승에 그걸 딱 올려. 그럼 어떻게 돼요? 어, 얼마 안 올라가요. 자, 수치상으로 일에 십 승은 일을 열 번 곱해도 일이죠. 숫자상으로는. 어. 그 어떻게 얘네들이 얼마 안 올라가니까 아무리 저기 옆에다 승수로 효과로 해가지고 얘를 갖다 올려도 어떻게 해요? 얘가 거의 안 올라가요. 자, 왜 이게 왜 가능하냐? 얘네들 상쇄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용종족. 이 분노의 감정을 갖다가 상쇄시키는 전자총이 있어요. 그 전자총으로 어떻게 해요? 쏴줘요.
그럼 어떻게 이 분노가 옆에서 이제 외부적으로 저기 쥐종족 똘마이들이 하고 육 차원에서 저기 전자총으로 막 이걸 증폭을 시켜도 어떻게 해요? 이걸 상쇄를 시켜버려요. 감정을. 그러니까 어떻게 분노의 감정이 안 올라. 그래서 뚜껑이 딱 열려도 어떻게 해요? 이 분노가 밖으로 안 튀어나와요. 그러니까 호랑이 종족은 그냥 분수 터지 팍 터져버리는데 용종족은 안 터져요. 이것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쓰는 기술하고 종족의 그 영적인 성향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용종족 애들은 여기에 잘 안 다녀. 어, 분노에 휩싸여가지고 사고를 안 쳐요. 용종족의 특징이에요. 똑같이 쥐종족 애들이 호랑이 종족하고 저기 용종족을 이렇게 해요. 그러면 원숭이 종족, 원숭이 종족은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역효과가 나. 지네들이 당해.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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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어떻게 하면 원숭이 종족은 어떻게 해요? 다 일러요. <laughs> 누구한테? 선생님한테도 일러고 저기 거기 뭐냐 자기의 엄마 아빠한테도 일러. 용종족도, 아, 용종족이 원숭이 종족 기본적으로 얘네들도 선을 안 넘어. 그러니까 좋은 가정이 다 태어나요. 집에, 집안이 좀 빵빵한 편이 학자 집안이야 대부분. 용종족. 학자 집안이나 선생님 집안이나 뭐 저기 공무원 관료 집안이야 대부분. 용종족들은 직업군이 그렇게 다 포, 저기, 증, 저기, 그 포진이 돼. 그러면 아, 부모님들이 직업이 괜찮아. 그러면 부모님한테 일러. 용종족은 일르는 걸 잘해. 그러니까 용, 아, 용종족이래. 원숭이 종족은 일러요. 얘네들이 일러. 만약에 쥐종족들이 건들잖아요. 일러요 다. 자, 저기, 저기 자기네 엄마 아빠한테도 일르고 어떻게 해요? 용종족, 아, 용종족이래. 저기 원숭이 종족 공부를 잘해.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일르면 어떻게 해요? 이 쥐종족 애들 다 끌어다가 어떻게 저, 저, 겁나게 두드려 패. 그럼 아무 성과 없으니까 이게 안 통해. 자, 원숭이 종족은 이렇게 대처를 해요. 근데 용종족이 약간 원숭이 종족 비슷하게 대처를 해요. 용종족 애들은 어떻게 대처하냐면 합법적으로 대처해요. 처음에는 용종족 애들이 이렇게 하다가 좋은 말로 이렇게 해요. 냉철하게 좋은 말로 그러지 말라고 이게 좀 경고를 먼저 줘요. 용종족 애들. 어, 니네들 하면 나중에 저기 이게 이제 불이익을 당할 거라고 경고를 줘요. 그러면 이게 저기 뭐냐 이게 저기 이게 이게 뭐냐 아무것도 모르는 멍청한 저기 쥐종족 애들은 어떻게 계속 해요. 그러다가 나중에 어떻게 돼요? 어, 용종족하고 원숭이 종족 차이면 원숭이 종족은 뭔가 쥐종족 애들이 공격이 들어오면 바로 일러요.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이게 위기를 모면을 해, 원숭이. 근데 용종족 애들은 어떻게 하냐? 얘들은 좀 틀려요. 그 마, 저기 어떻게 얘네들이 계속 쥐종족 애들이 건드려놓으면 어떻게 해요? 증거 자료를 모아요. <laughs> 이게, 이게 용종족 애들의 특징이에요. 자, 옛날 학교 다니다 보면 이런 애들이 있어. 자, 호랑이 종족 같은 애들도 있고, 원숭이 종족 같이 그냥 이르는 애들도 있고, 용종족처럼 어떻게 해요? 이렇게 얘네들이 어떻게 해요? 처음에 경고를 좋게 해요. 쥐종족 애들이 좋으면. 그럼 경고를 하다가 어떻게 해요? 그걸 수집을 해요. 증거를 수집을 해요. 예를 들면 누가 내 친구가 어떻게 해요? 같이 보고 증인으로서 쓸 수 있는 내 친구가 본 거를 갖다가 그걸 수집을 하고 기록을 해요. 정확히.
요즘같이 이제 발달이 되면 이제 이게 스마트폰 같은 게 있죠. 스마트폰으로 어떻게 영상 같은 걸 찍어내기도 해요. 일부러 얘네들이 저게 저기 얘 다구리를 해요. 쥐종족 애들은 약간 늑대 개 개떼 근성이 있어가지고 같이 다구리를 해가지고 한 한 해 약한 애들 가져가지고 같이 밟아버려요. 그러면 어때? 용종족 애, 호랑이 종족 애들은 그렇게 밟히기 전에 다 먼저 쓸어버리고, 용종족 애들의 특징은 어쩌냐면 일부러 밟혀요. 쥐종족 애들이 밟죠. 그럼 그 증거나 요즘은 스마트폰이 있죠. 스마트폰 같은 걸 이렇게 녹취를 하거나 아니면 이게 영상 같은 걸 녹화를 해요. 그리고 나중에 이걸 어떻게 어떻게 해요? 나중에 이게 한 번에 쌓, 이제 저기 증거자를 한 방에 쌓았을 때 어떻게 해요? 그거를 법적으로 제출을 해버려요. 이렇게 부모님을 통해서도 할 수도 있고 선생님을 통해서도 해요. 그리고 이제 요즘 무슨 신고, 인권 신고 기관이죠. 이런 데다 신고를 해버려, 얘네들. 일부러 그냥 참아, 참고 그거 당해. 그리고 그거 갖다가 증거를 수집하고 어떻게 해요? 나중에 한 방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쥐종족 자기 했던 애들이 어떻게 해요? 나중에 형사처벌을 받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 자, 자, 저기 성인이 되면 깜빵을 가죠. 폭력범으로 해가지고. 근데 학생은 어떻게 되나요? 소년원으로 가죠. 그래 어떻게 하냐? 소년원으로 보내버려요. <laughs> 이게 용종족 애들의 특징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소년원에 그 있는 애들 대부분 쥐종족이야. 폭력적인 애들은 다 그, 그, 다 보낸 애들이 대부분 용종족 애들이야. 용종족들이 이렇게 대처를 해요. 법적으로 어떻게 증거를 확실히 그거를 마일리지를 싸가지고 어떻게 해요? 확실히 한 방에 터뜨려 버려요. 그래야 어떻게 해요? 어, 법적으로 갖다가 저기 쥐종족 애들 갖다가 어떻게 해요? 법적으로 어떻게 얘네들을 다스려 버려요. 그래가지고 용종족 애들 함부로 못 건드려요. 쥐종족 애들. 여기 하도 많이 당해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자, 나중에 다구리를 해가지고 막 영상 찍혔어. 화장실에서 막 다구리로 막 때리고 그래서. 자, 그거를 녹화나 영상으로 확실히 얘가 어떻게 해요? 그걸 갖다가, 어, 저기 몰래 해가지고 그걸 갖다가 기록을 해요. 그리고 빼도 박도 못하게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 인권기관이나 부모님이나 선생님을 통해서 어떻게 한꺼번에 그걸 싹 퍼뜨려요. 그 얘네들이 똑똑해. 선생님들한테는 잘 그걸 안 해요. 왜 선생님한테 그걸 갖다가 신고를 하냐면 선생님은 이게 학교에 피해가 가기 때문에 이런 저기 학교에 이런 날 있다면 안 해. 그 용종족이 그래가지고 선생님한테 잘 않고 부모님 아니면 그 인권기관들이 있어요. 거기에다가 신고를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인권기관에서 어떻게 해요? 교육부부터 해가지고 거꾸로 떨어져요. 그 학교 그 저기 그 담임 선생까지. 그럼 다, 다 처벌을 받아요. 어, 그 용종족 애들 무서워 이게. 그 용종족 애들 저기 함부로 못 건드려요. <laughs> 쥐종족 애들. 얘네들은 증거를 갖다가 임, 했다가 어떻게 한 방에 다 터, 해버려요.
그럼 어떻게 되냐? 간단해요. 인권기관에다가 자, 다구리 한 동영상이 그대로 찍혔어. 그리고 어떻게 그 저기 예전에 동영상 없을 때는 친구들이 어떻게 해요? 다 그걸 목격을 했어. 목격자들이 있어. 그리고 예전에는 저기 뭐냐, 카세트 같은 게 있을 때는 녹화를 해, 얘네들 보고. 아, 녹화를 해, 녹음을 해요. 자, 녹음을 하면 두드려 패고 막 하는 게 다 소리가 들리죠. 그러면 그게 증거자료로 채택이 되면 어떻게 돼요? 그게 상위 이제 인권기관으로 가면 교육부로 넘어가서 거꾸로 떨어져요. <laughs> 자, 이렇게 교육부에서 거꾸로 떨어지잖아요. 이거는 저기 쥐종족 애들이 집안이 아무리 뭐 저기 어, 재벌 총수의 국회의원이라도 아버지가 어떻게 해요? 이거는 빼도 박도 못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어, 법대로 어떻게 해요? 어, 법대로 다 그냥 다 처리를 해버려요. 그럼 어떻게 해요? 또 어떻게, 간단해요. 저기 이게 저기 뭐야 이게 소년 법원으로 가가지고 이제 저기 형, 형벌 받고 증거가 월체 뚜렷하니까 어떻게 해요? 얘네들 깜빵을 보내요. 근데 얘네들이 이제 저기 중고등학교 학생이니까 깜빵은 못 보내고 이제 소년원으로 보내죠. 보통 소년원 가면 이게 죽은 글씨가 써져요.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그럼 인생 종나 쫑나. 그 용종족 애들은 이렇게 대처를 해버려요. 어, 틀리죠. 그 전, 그 저기 천신계 성향도 있고 하계에 내려와도 그 영적인 성향이 있어. 그러면 대처하는 게 틀려요. 어, 누가 잘 대처했잖아요. 딱 봐도 호랑이 종족의 애들은 그냥 호구, 호구가 된 거야. <laughs> 호구가 대부분 되고, 원숭이 종족은 잠깐 모면을 해요, 얘네들. 좀 약간 겁이 많아, 원숭이 종족들의 특징이. 그래서 일러, 그냥 일러. 어, 옛날에 그 원숭이 종족도한테 하는, <laughs> 저기 하는 말이 이렇게 돼. 우리 저기 예전에 제 친구도 원숭이 종족인데 얘도 끄떡하면 일러. 선생님한테 일르고 뭐한테 일르고. 그래서 매일마다 야, 넌 매일 일르고만 다니냐. 그래. 야, 이 새끼야, 일러라 일러라 일본 놈 먹고 막 이게 놀렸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이 매일마다 이게 선생님이랑 이게 학부모들이랑 얘들 일르는 애들은 대부분이 어떻게 해요? 이렇게 쥐종족 뜻, 이게 좀 괴롭혀 일르는 애들은 다 원숭이 종족이에요. 어, 이게 순, 이게, 이게 지금 순식간에 자기는 모면을 하는데 저거를. 근데 용종족 애들은 어떻게 얘들 심판을 해버려요. 그냥. 자기 괴롭힌 애들을 증거자를 확실히 이게, 이게 딱 싸가지고 심판을 해요. 이게 용종족 애들의 특징이에요. 분노가 일어났을 때는 그러니까 탄산음료를 먹으면 좀, 아, 이게 좀 약간, 예, 가라앉아. <laughs> 여러 가지 제가 마음 수행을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예전에, 예전에 한번 강의를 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디테일은 강의 안 돼. 이렇게 강의하다 보면 저 죽을 때까지 해도 끝이 안 나요, 강의는. <laughs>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이렇게 강의를 해요. 그럼 여러분들한테 무슨 감정, 이상하게 이해가 안 되는 감정이 올라올 때 어떻게 해요? 그 이상하게 오르는 그 감정의 그 선을 잡고 그 끝을 한번 찾아갈 수가 있어야 돼요.